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중앙첨단 소재를 말씀드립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가 오랜만에 네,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이슈로 네, 움직이는지는 잘 아실 거예요. 어, 다만, 이제 지금 중앙첨단 소재를 둘러싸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죠. 네, 그래서 이 기업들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2차 전지 섹터가 본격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첨단 소재는 과연 어떤 행보를 보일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머리 부분에서는 여러분께 재팟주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것도 네, 여러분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첨단 소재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첨단 소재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겠지만 잘 아시다시피 기가 많고 주가 변동이 많은 종목입니다. 장중에 순간 변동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죠. 네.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중앙첨단소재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그 첨단소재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2차 전지 섹터 관련해서 예, 움직임이 있단 말이죠. 네, 여러분들 뭐잘 아시다시피 2차 전지 생산에 필요한 전액이죠, 해 전액. 있죠? 전액. 네, 이것의 핵심 원료가 바로 리튬 염이죠. 리튬 염입니다. 네. 이 건과 지금 첨단 소재하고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섹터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은 그런 부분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지금 그 여러분, 엔캠하고 그 상당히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죠. 엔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세 내면서 위쪽으로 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중앙 첨단 소재의 대주주는 뭐 광무. 그리고 광무의 대주주는 뭐 협진. 그리고 협진의 대주주는 CI테크 막뭐 이런 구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N켐이 보이지는 않지만 N켐은 실제적으로 중앙 첨단 소재를 10%는 보유하고 있어요. 10029만 주 정도 보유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대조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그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좀 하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광모가 최대 주주로 되어 있지만은 엔캠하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네. 그거죠. 네. 아틀라스 8천도그 고리 안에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봐야 되겠고. 어, 따라서 이제 엔캠 위시에서 지금 시세 위쪽으로 치켜 올라가는 것은 첨단소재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되는 거고, 또 리튬 관련주들도 시세가 폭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급권도 모멘텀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시총이 4,310억이죠. 그러니까 뭐 엔캠 이런 것보다는 상당히 탄력성이 강하다. 이거예요. 가볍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도 상을 친 거고, 야. 그렇다면, 우리가 물론 이제, 오랜만에 이제 위쪽으로 지켜오르고 거래도 많이 터지면 좀 흔들릴 소지가 이제 다음 주 초반에는 좀 있을 수도 있죠. 위쪽에서 이제 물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 흔드는 정도가, 조정의 강도가 강한가 약한가를 좀 보면 되게 우리가 이어질까 여부를 감을 잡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흔들어도 다시 한번, 결국은 이제 위쪽으로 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걸 우리가 흔드는 양상을 보고, 그리고 이제 결론을 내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공매 대차는 의미가 없는 종목이죠. 공매 대차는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웨인 매수가 많이 들어왔었죠. 웨인 뭐 매수도 우리가 너무, 그, 변수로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자, 외인 매매는 좀 단타적인 매매라기 때문에 그 매매는 일단 생각할 건 없고 여하튼 이제 급등을 또라도 흔듭니다. 흔들 때 그때 우리가 조정 시에 흔들 때 그때 판단이 대단히 중요할 거고 요 부분에 대한 판단을 제가 드릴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 전반으로. 중앙첨단소재라고 꼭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실시간 정보와 사인을 꼭 드릴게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중앙첨단소재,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에 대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예요. 네, 이 종목은요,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끼 많은 종목입니다. 순간 타임이 굉장히 중요하죠. 꼭 문자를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재팟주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서도 한번 대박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1, 20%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1, 내지 20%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100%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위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요잭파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IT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것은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it 쪽이에요 그래서 이 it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 봤고요 가격대는 2만원 내지 4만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 보다도 확실하게 재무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2,500억에서 한 5,000억 정도 수준입니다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기간은 1 내지 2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차트, 월봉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 느끼시는 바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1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웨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웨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달 동안에 보시면 웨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두세 달도 아니고 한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외인이 네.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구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웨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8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 은뭐 5배면 어떻고 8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익 같은 경우는요. 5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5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터널아운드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수 있고요. IT 섹터가 여러분 퍼 배수가 높죠? 뭐 1,20배 가요. 근데 퍼 배수가 6배 밖에 안 가, 지금. 네, 예. 그만큼 저평가란 얘기죠. 그리고 금년 ROE, 자기 자본 수익률은 5 내지 90% 정도 예상해요. 자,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ROE가 50 내지 90%면은요, PBR 배수가 5배 내지 9배까지도 갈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pbr 배수가 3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 7, 8배 성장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w 이상도 갈수 있겠지만 일단 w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1, 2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이게 향후 5년간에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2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건과 관련된 이슈가 1, 내지 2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런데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1, 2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아, 제가 처음 사는 거부터 중간에 AS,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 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